어글리 슈즈이지만 어글리하지 않은 오만 원으로 느끼는 Dadshoe, 아빠 신발의 감성 FILA Ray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발을 사랑하는 남자 J 인사드립니다. 네, 제가 한국에 잠깐 들어왔는데요. 제가 다른 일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 제가 스니커 쇼핑을 위해 주어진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가 있었는데요. 제가 그 삼십 분이란 귀한 시간 동안에 간 곳은 다름 아닌 나이키도 아닌 아디다스도 아닌 바로 필라 였습니다. 그 이유는요. 우선 첫 번째로 제가 나이키, 아디다스 제품들은 어, 최근 출시된 것부터 앞으로 출시될 것까지 이미 거의 다 알고 있고 또 어떤 물건이 있을지 거의 대부분 알기 때문에 제가 간 곳은 필라였는데요. 그 필라에서도 제가 가장 관심 있게 우선 보고 만져보고 싶었던 제품은 디스럽터 투 그리고 새로 출시된 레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디스럽터 투는 해외에서 꽤 좋은 반응을 얻었었는데요. 저는 오히려 디스럽터 투보다 새롭게 출시된 레이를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내가 한국에 갈 일이 있으면은 다른 거 다 제껴두고 이거 먼저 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한국에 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이쁜 거 다 떠나서 가격표를 보고 또 너무 만족스러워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정가는 오만 구천 원인데요. 그 자리에서 회원을 가입을 하면은 만 원을 할인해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결국 사만 구천 원에 이렇게 예쁜 신발을 구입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색상의 신발끈이 들어가 있고요. 깔끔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하얀색, 그리고 약간 triple S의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모양이 있는 신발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어퍼는 가죽 재질이고요. 가장 쉽게 설명을 하려면은 이 어퍼하고 이 앞부분 느낌은 에어맥스 구십칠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쉽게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도톰한 신발끈 사이로 mesh가 튀어나오는 부분, 그리고 쓰리엠 스카치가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느낌이 굉장히 맥스 구십칠과 비슷하고요. 그리고 핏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 sizing 면에서도 에어맥스 구십칠 신어보신 분들은 딱 그렇게 신으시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이 FILA 로고가 약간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어, 신발끈은 끝까지 매지 않고 여기서 매듭을 짓고 이 부분은 살짝 올려서 돌출되게 신으면 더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도 굉장히 신기 쉽게 돼 있고요. 혀, 텅, 그리고 뒤쪽에 둘 다 pull tab이 돼 있어서 신기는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리고 heel cap도 적당하게 뒤에가 들어가 있고 딱딱한 support가 있어서 발이 빠지거나 하는 느낌은 어, 들지 않았고요. 어, 다만 주의하실 점은요, 이 신발은 사이즈가 십, 십 밀리미터 단위로 나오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백칠십, 이백팔십, 어, 그 중간 사이즈는 없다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색상은 깔끔한 하얀색, 또 베이지색, 그리고 까만색, 검흰 뭐 여러가지 종류가 있었는데요. 저는 쓰리엠이 들어있는 모델을 예전부터 너무 관심 있게 봤어서 그냥 보자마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dad shoes 트렌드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두툼한 midsole cushioning은요, 어, 충분히 요즘 트렌디한 패턴이 들어가서 살짝 triple S의 실루엣을 보여주면서도 정말 깔끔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유행이 지나간 다음에도 부담 없이 신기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ushioning 자체는 울트라 부스트나 에픽 리액트 이런 것처럼 와 뭐 이런 건 없었는데요. 오만 구천 원, 아니 할인해서 사만 구천 원짜리 신발이란 거를 감안할 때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요즘 한국에서 사만 구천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보통 티 하나도 한 삼만 원 하지 않나요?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사만 구천 원에 이 정도 quality, 이 정도 디자인의 신발을 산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나 만족을 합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이 신발을 신어보고 실착 이미지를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